아, 라인! 라인 하르트.
The payload.
키가 voice 안 들리니?
라인 하라고.
아, 근데 아까 전판에도 탱커 하긴 했다.
아, 그래.
Get back in the fight.
아, 맞다.
다음에 공격할 때는 딴 거 하셔요. 딜러 하셔야 돼요.
뭐야, 스킵이 나갔는데?
아,
뒤로 쭉 빼요.
질린다, 질린다.
뒤로 쭉 빼요. 뒤로 쭉 빼요. 우리 라인 아직 안 왔으니까. 이거 다리 밑에 오게 놔둬야 될 것 같아, 일단.
윈스턴 먼저.
좋아.
내려온다.
야, 1층이야, 1층 야타 혼자.
1층 야타 혼자. 1층 야타 혼자.
위도 2층.
위도 2층 확인.
위도 있다.
확인, 확인.
파라 오른쪽 돌았어요.
아나 와, 아나 우리 아나
아, 위도 잘한다.
아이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힐 줄게, 오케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메르시 반피. 깝.
파라 견제가 여기.
윈스턴 필.
우리 라인 케어, 우리 라인 케어.
윈스턴 필.
왼쪽 2층.
확인, 확인, 확인. 저 에너지 100이에요.
오케이, 우리 자리야 케어 많이 해줘.
와, 위도 잘한다.
오케이, 내가 바꿀게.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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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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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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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와봐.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오른쪽 2층에 위도, 오케이.
잘.
라인 skip back.
난 윈스턴 뛰는 거 위주로 볼게.
네.
위도 헤드.
저 성공 받을게요. 들어오면.
우리 아나 케어.
위도 오른쪽 2층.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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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다 모았어요.
너무 많이 썼다, 너무 많이 썼어.
아이고, 나 괜히 썼다.
어, 잡았다.
우리 라인.
Enemy contact.
우리 라인 혼자예요, 거기.
야타, 야타, 야타 혼자. 화물에 야타 혼자. 야타 짤.
나이스.
라인 케어줘. 아, 라인이래. 자리야 케어줘.
위도 왼쪽에 혼자 있고.
위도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디바 뒤에 있고. 뒤에 2층에 있다, 디바 비행기.
위도 필.
잡고.
라인 이거 자리야 케어줘.
한조 혼자야. 한조 케어해야 돼.
You're going to be okay.
라인 공 왔어요. 아, 라인이를 계속 자리야 공 왔어요.
아, 있어. 나 궁 있어. 같이 쓰자.
넌 저 속까지 라인이고.
야, 근데 야타 궁 있을 것 같은데.
파라 피반.
왼쪽 2층.
Enemy contact.
아니, 윈디를 지금 이 상태에선 절대 못 쓰는데.
야, 종수야, 한번 가자, 같이. 아, 근데 얘네, 아니야, 하지마. 종수 너 쓰지마. 야타궁 뺄게, 이걸로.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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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온다. 뒤로 온다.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에.
오른쪽 2층에 있어요.
야타필 뺐다, 뺐다, 뺐다.
왜 혼자 있어?
야타 포지션 안 좋다. 윈서, 윈서, 윈서. 디바필. 야타 짤.
뭐요, 뭐요, 누구요?
브리기테, 브리기테.
아, 비슷해.
나이스.
안 한 줄 알았어요, 안 한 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쏘리, 아이고. 녹아버렸다.
야, 뭐냐, 궁 아껴.
나 녹았어, 지금. 야, 종수 너 궁 아껴라. 이거 라인궁으로 막자. 안 써도 되려나? 야, 종수야, 연기 한번 가자.
잡았다.
나이스.
어, 손가락 아파. 아.
저 뒤에다 궁 쓸게요. 여기다가.
공 다 쓰자, 이번에.
야, 종수 간다?
어?
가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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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궁 있을 거야.
자리야도 있다.
아, 나이스. 감사해요. 마지막에 에임 흔들려가지고.
또 올 거예요. 또 올 거예요.
위에 파라, 위에 자리야, 위에 자리야, 2층 자리야.
어, 나 알아.
자리야 궁 온다. 아닌가?
You're going to be okay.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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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위도우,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야타. 안 나와봐, 안 나와봐. 나이스.
나이스.
어.
또 파라 나왔나?
위도우다.
위도 위치 좀요?
Don't stop now.
정면.
위도우, 위도우 정면, 라인 뒤에.
위도 정면.
나이스.
나이스.
딜러 라인을 지금 보니까
파라 내렸네.
I'm taking care of you.
아,
나이스. 화물 없다.
이거 나 대신 딜러 하실 분?
Damage boost engaged.
나?
나 대신 딜러 하실 분.
Your support has arrived. Protect the payload.
화물.
화물 포커싱 하고 일단.
Damage amplified.
이거 내가 딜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다른 사람들이랑 해봐야지 느는 거지.
Healing stream engaged.
위도 오른쪽 2층에 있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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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내가 할게. 나머지는 앞에서 라인 유지하고.
라인 궁 조심하고. 아, 내가 먼저 썼. 아이고, 힐 줬는데. 라인 반피.
아이고, 나 잡으셨네. 샵.
시그마 하잖아, 근데.
아, 메르시.
메르시그마, 메르시그마.
아, 잘 쏜다. 메르시 그만해.
근데 장난 아니에요, 진짜.
가도 돼, 그럼 그냥 가자.
Get you back out there.
뭐야, 왜 안 움직여?
뭐야, 아니 너무 혼자 다니시는 나 진짜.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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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막혔다, 막혔다, 막혔다. 화능이 날 살려줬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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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렸어.
밀었다.
아니, 저. 와.
나이스.
이거 일단은 YHY님 너무 혼자 다니죠?
근데 실버라
저분이 파라 하던 분일 거야, 아마.
네, 저분 파라, 파라.
팀원들이 말해줘야 돼, 이거. 팀원들이 알아서 말해줘야 돼. 저분한테 가지 말라고. 아, 이거 내 건데.
저걸 위해서 사실 초월이 지금 필요한 거야.
어, 맞아요.
안 돼, 안 돼. 전 이제 잠시 딜러 그만할게요. 저 딜러 그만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어, 너는 딜러 그만하고.
딜러 그만하고 나 그냥 힐러나 탱커만 할게. 잠시 이거.